여러분, 수족구가 요즘 대유행이라는 거 아시죠? 우리 아이한테 이상한 물집이 생겼다면 바로 이거예요. 오늘 수족구의 모든 것을 알려드릴게요. 수족구는 콕사키바이러스나 엔테로바이러스가 원인이에요. 아이들이 침을 통해서 기침이나 재채기로 전염돼요. 특히 어린이집이나 놀이터에서 확 퍼지죠. 손을 자주 안 씻고 장난감을 입에 넣으면 위험해요. 증상은 이름 그대로 손, 발, 입에 물집이 생겨요. 처음엔 열이 나고 목이 아파해요. 그 다음에 입안에 하얀 물집이 생기면서 밥을 안 먹으려 해요. 손바닥, 발바닥에도 빨간 발진이 나타나죠. 치료법은 없지만 관리가 중요해요. 충분한 휴식과 수분 섭취가 최고예요. 아픈 부위에 차가운 음식으로 달래주고요. 손 씻기는 필수. 알코올 소독도 꼭 하세요. 고열이나 탈수 증상 있으면 바로 병원으로 가세요. 우리 아이들 함께 지켜요.